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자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때 오늘도 하나님이 크신 은혜와 은총이 함께하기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예수님은 여기도 보다시피 앞에 십자가를 할 때 그 고난을 능히 이겼어요. 왜? 예수님은 다시 보좌 우편에 앉을 걸 알고 이런 걸 능히 이겼어요. 근데 우리는 앞에 있는 이 장애물 때문에 많은 사람이 넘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장애물을 통과하라는 거예요. 그걸 안 통과하면 결국 못 가는 거예요. 결국에 가야 돼요. 근데 그 장애물을 두려울 것 없이 누가 예수님이 한 것처럼 우리도 장애물을 다 가야 돼요. 근데 그런 걸 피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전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막을 수 있어요. 십자가 안 질 수 있어요. 그러나 안 지면 아버지 말을 거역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를 진 거예요. 마찬가지 우리도 예수님 믿으면서 우리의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넘어져요. 얼마나 요즘같이 넘어지는 기회가 많아요. 그러나 절대 넘어질 수 없는 것은 우리는 뭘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생각하면 다 이길 수가 있어요. 자, 봐요. 오늘 뭐라고 썼나 한번 보겠어요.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 같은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자, 이거 죄에 대해서 모든 걸 안 죽으면 안 돼요. 누가? 예수님. 그러니까 죄를 예수님은 죄가 없죠. 왜냐하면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고 또 왔기 때문에 죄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 죄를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바로 우리 때문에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보세요. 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보세요. 여기서 그런 채찍과 어려운 고통이 있으면 예수님 어때요? 이거 부끄러움이 아니라 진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예수 믿으면 핍박받고 고통받고 그러면 막 예수를 핑계치려고 하지 안 돼요.
이거는 꼭 받아야 돼요. 그래도 우리는 그래서 전도하다도 요구도 먹고 막 핍박을 해도 요구도 먹으면 뭐가 있어요? 하늘의 상이 다 있어요. 할렐루야. 이 하늘의 상이 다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피하려고 그래요. 아니에요. 생명을 피할 수가 없어요. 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걸 봐요. 예수님이 십자가 앉았으면 예수님이 어떻게 지금 보좌 우편에 앉을 수도 없어요. 보좌 우편에 앉아서 십자가에서 만왕의 왕으로 지금 심판주로 앉아있어요. 이거 무슨 얘기냐? 오늘 이게 무슨 얘기냐? 오늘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죠. 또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 너희들도 이런 거를 두려워하지 말고 뭐야? 지라는 거야. 시행을 하는 거야. 그러면 되는데 안 그러더라고. 그걸 왜 그럴까요? 천국을 몰라서 그래요. 예수님을 모범이라고 해요. 예수님이 모범으로 보여주셨다고요. 우리도 그걸 해야 한다고요. 보세요. 우편에 앉아 계시다고 했잖아요. 부끄러움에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그러니까 이거 십자가를 벗기고 채찍 맞고 했지만 그 개의치 않고 왜? 다시 하늘 보좌에 올라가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어디 가요? 영원한 천국을 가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우리가 징계를 받더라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 아들같이 해준다고 그러잖아요. 꼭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됩니다. 자, 보세요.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주인들이 같이 자기에 대해서 거역한 일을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누굴 생각해야 돼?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은 흠도 없고 죄도 없고 아무 죄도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지 않으면 안 됐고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십자가를 안 지면 안 돼요. 그래야 십자가를 지야 인류의 구원이 문이 열려요. 인류의 구원이 다 열려요. 그런데 안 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예수 믿으면 잘 살고 행복하고 그게 아니에요. 예수 믿으면 고난이 있어요. 있지만 어디 생각을 해요? 영원한 나라를 생각해야지. 천국을 생각해야 돼요. 천국 생각하지 않으니까 이런 고난 핍박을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고, 여러분 고난 있어도 염려하지 마시고, 우리에게는 어디가 있어요? 천국이 있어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천국이 없어요. 그 사람들은 음부가 기다리고 있죠. 그러나 오늘 많은 사람이 예수 믿다가 세상으로 빠진 사람이 많아요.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왜? 지금 잠시 행복하자고, 잠시 누리자고. 이거는 잠시예요. 이거는 구약에는 오래까지 살았죠. 거의 900살 살고 뭐 많이 사는 사람 969세까지 살고 500살은 그냥 다 통과했고요. 그러나 지금은 그렇게 못 살고 오래 살면 70, 강건하면 80, 그 연수는 슬픔과 슬픔 신속히 날아간다고. 이 날아가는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겠어요? 우리는 뭘 살아야겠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진 걸 생각하면서 우리가 고난이 들어도 절대로 뒤로 물러가지 마시고 앞에 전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고린도 히브리서 10장에 잘 기록됐어요. 뭐냐면 뒤로 물러가면 하나님 좋아하지 않는다. 38절인가 보면 잘 나왔어요. 뒤로 물러가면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우리는 뒤로 물러가면 안 돼요. 전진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 그대로 전진해야지 뒤로 물러가면 싫어요. 그러니까 이걸 아시고 하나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다 이루어져요. 이걸 아시고 오늘 누구를 바라봐야 돼요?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 바라보면 고난이 이겼지요. 그러면 우리도 이기라는 거예요. 우리도 징계 와서도 징계는 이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알다시피 잡아요. 어떻게 되나 잡아요. 역할을 참으시라 참는 거예요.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대상치 아니하고. 얼마나 죄와 싸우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싸움이에요. 죄가 뭐예요? 우리 죄짓게 만들죠. 악한 거 들었지요. 악한 거 생각나게 하죠. 막 이런 거 생각생각 사람은. 그러니까 이게 싸움이라고요. 근데 이런 싸움에서 이게 얼마나 싸움에서 크게 어려움 당한 사람이 있지요. 우리 한번 이거 그냥 놔두고 한번 찾아보겠어요. 우리 다 같이 욥기서를 다 찾아보세요. 구약성경 욥기서를 다 찾으시기 바랍니다. 욥기서, 욥처럼 고난을 많이 당한 사람이 어떨까? 자, 1절 읽겠습니다. 6장 1장. 우스 땅에 욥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 소생은 남자가 일곱이요 여자가 셋이요. 자, 아주 순전하고 하나님을 경외해서. 그럼 경외하면 평안해야죠. 물론 하나님이 경외했기 때문에 복을 받았어요. 근데 누가 시기였어요? 이놈의 마귀들이 시기를 하는 거예요. 마귀는 참소를 하는 거예요. 이걸 잘 봐야 돼. 자, 그의 소유는 양이 7천이요, 약대가 3천이요, 소가 500결엠, 500결엠 비례요? 500결에, 500결엠은 결애니까 하나가 아니라 둘이에요. 그러니까 500결엠은 얼마나 많아요? 1000개지요. 무심한 결애니까 이렇게 많아요. 자, 예? 근데 이거 얼마나 소야, 얼마나 많습니까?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 야, 소유가 500의 중주 안에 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서 가장 큰 자라고 불렀어요. 이렇게 큰 자라고 하나님 인정한 동방에서 큰 자, 잘 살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였어요. 큰 자가 됐어요. 자, 그 아들들이 자기 생일이면 각각 자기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 누이 셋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심으로 그 잔칫날이 지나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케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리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배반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사가 항상 그 번제를 아들이 일곱 딸이 셋이니까 소 한 마리나 양 한 마리 번제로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번제가 뭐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뭐예요? 철저하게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 이 정도로 살았어요. 이렇게 하나님 뜻대로 살았어요. 그러나 이 누가 그래요? 참소는 누구요? 이 땅에는 천사도 있고 또 악한 마귀가 있어요. 사단이라고도 하고 마귀가 두루두루 다니면서 참소는 해요. 보세요. 6절을 보면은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단도 그 앞에 가운데 왔는데 사단도 또 여호와 앞에 왔어요. 사단은 참소만 해요. 여러분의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참소하는 사람 이거 안 돼요. 참소하지 마세요. 막 바치는 우리가 이걸 알고 악한 것들은 참소를 해요. 우리는 자, 우리나라 속담 이런 말이 있지요. 형제가 잘 살면 배 아프다고 그랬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 형제 다 잘 살아야 돼.
예수는 잘 살아야 돼요. 그러나 잘 살면 시기할 거 없어요. 우리는 진짜 시기할 게 하나도 없어요. 오직 뭐냐? 시기는 안 돼요. 참선한 거거든요. 잘 짓고 좋고 그 대신 아무리 잘 지더라도 뭘 믿어라? 예수님을 영접해라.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예수님 믿지 않으면 별걸 다 짓고 집이 좋은데 다 살아도 행복이 없어요. 그 사람 죽으면 비참해. 내가 늘 얘기하는 말이 있죠. 예수 안 믿으려면 이 땅에 태어나지 않은 게 좋다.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게 하는 말이에요. 이 사람은 착호로 태어나지 않으면 좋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 세상에서 아무리 별집을 다 살고 별걸 다 살았다 해도 그분이 예수가 없다. 예수를 모르고 죽는다면 그건 완전히 비참해요. 이걸 아시고 오늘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이 하시는 말씀을 들었죠. 그래야 돼요. 정말 예수 믿는 게 얼마나 행복한가 몰라요. 왜? 이 땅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면 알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여기 와서는 뭐라고 하세요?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땅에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 보세요. 사단이요, 귀신들이 마귀들이 기도해 보면 없을 때는 없어요. 막 벌써 와 있어요. 내가 새벽에 그때 새벽기 작정 기도한다고 막 4시에 새벽 예배 드리고 일찌감치 산에 올라갔잖아요. 벌써 와 있어요. 내 기도처에 와 있어갖고 아주 깜깜해요. 눈이 하나도 안 보여요. 후라시를 켜서도 이게 안 보이게 이 새끼들이 다 하고 있어요. 얼마나 생각해 보세요. 눈이 안 보이니까. 그게 여러분이 이런 마귀 역사를 하면 그게 나 혼자 아니라 마귀가 막 눈이 안 보여요. 그리고 막 가만히 있지를 못해. 막 계속해서 이놈이 막 눈에 안 보이고 안 보이게 막. 그러니까 얼마나 악한 일 벌써 작정을 지켜있고 있어요. 우리 저주받은 나사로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저주 떠나갈 자. 구약에서는 떠나갈 게 어디 보겠어요? 없었어요. 욥은 그냥 당했어요. 근데 지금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셨어요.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막 그 새끼들이 꽉 찼어요. 아주 꽉 차서 꼼짝을 못하게 해요. 나를. 야, 이 저주받은 새끼들아. 내가 예수님의 떠나가. 언제까지? 떠나가. 그러면요, 이것들 안 말라고 막 발버둥을 쳐요. 가, 이 새끼들아. 예수 떠나, 떠나, 떠나. 아니까 같이 사라져요.
다다다다 떠나가요. 그런데 부서져. 여러분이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그러고 있어도 문제가 있으면 뭐가 와도 그거 두려워하지 말아요. 우리 교회는 특별히 제가 영적인 이걸 알기 때문에 그 했으면 해야 돼요. 언제까지? 이 저주야, 악한 영, 사탄의 귀신아, 떠나, 가, 가, 예수 이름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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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언제까지 막 그네 기도창에 그냥 막 싹 들어와 있어요. 벌써 막 생각이 멀쩡한 눈이 하나도 안 보여. 그리고 꼼짝을 못하게 만들어. 몸을 막 다 잡아서 그냥 이분 있으니까 상관없이 뭘 다 나가요. 다 부서져요. 여러분, 욥은 이 엄청난 고난을 당한 거예요. 여러분이 알다시피 응? 자녀들이 다 하루아침에 죽었어요. 얼마나 이게 기가 막힌 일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뭘 잘 알아서 우리는 하나님 권세에 있으니까 이런 경우는 저주받은 새끼들아, 예수님은 우리 가정을 시끄럽게 만들고 어렵게 만든 예수야, 떠나 가, 떠나 가, 떠나 가, 떠나 떠나. 그때 막 싹을 해야 돼. 와카라 와카라 싹 하고 또 와카라 와카라 싹 하고 막 쫓아버려야 돼. 정 안 될 때는 내가 산에서도 거기도 했어요. 내 힘으로는 도저히 안 돼요. 이 새끼들은. 그럴 때는 드르르 가면 다 쫓아요. 왜? 너무 많으니까 뛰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놔두면 그게 나와요. 그만 다다다다다 나가요. 오늘 사랑하는 이건 뭐야? 하나님이 이기게끔 우리에게 힘을 주는데 내가 말씀대로 살지 않아요. 내가 기도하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 말씀 살지 않으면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살아야 돼요. 그럴 때 역사가 일어나요. 저도 이 예배 하나 놓고 아침서부터 얼마나 기도했는지. 아까 그때만 밥 먹어 좀 늦어 오늘만 그렇지 정말 기도했어요. 응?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마귀들은 하나님이 일어나는 걸 다 막아요. 오늘 여러분의 가정에 요 남편의 문제가 있습니까? 아내의 문제 있습니까? 아들의 문제 있습니까? 딸의 문제 있습니까? 이것들이 지금 뭐야? 내 뜻을 못 이루게, 하나님 뜻을 못 이루게, 여러분의 못 이루게 하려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 아무리 지랄해도 와도 너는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저주는 떠나갈지 하면 다 떠나가고 잠잠해지는 거예요. 이걸 아시고 절대로 뒤로 물러가지 마시고 오늘 누구를 바라봐요? 예수를 바라보자. 그러면 이겨요. 응? 이긴다고요. 이걸 그냥 다 알아보죠. 보세요. 이것들이 얼마나 현명한 거야.
자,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니까 보세요. 싹 돌려버려요. 보세요. 8절 내가 안 읽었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유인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그래서 세상에 없는 게 얼마나 욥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 이때는 인정받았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아시고, 그래서 첫 번째 아담은 넘어졌어요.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은 다 이기셨어요. 그럼 우리 누굴 닮느냐? 아담을 닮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닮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닮아야 이기지, 예수님 닮지 않으면 이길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함께 한다는 거야. 내가 말씀대로 살게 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씀대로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대로 안 살면 다 넘어져요. 다 넘어져요. 그러려면 예수님이 직접 제자들에게 한 말이 있죠. 뭐였어요? 우리 주기도문을 가르쳤죠. 시험 들지 말게 기도하라고 그랬잖아요. 기도 않는 사람은 다 시험 들게 돼 있고, 기도 않는 사람은 하나님도 끝까지 못 따라가요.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은 죽더라도 하나님을 따라가요. 왜? 하나님 말씀대로 살라고. 근데 기도하는 사람은 세상을 쫓아가요. 오늘 이 메시지를 듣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따라가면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지 않으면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알고 사단이 까부는 거죠. 그 욥처럼 고난 많이 당한 사람도 없어요. 그래도 욥은 입으로 범죄하지 않았다고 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절대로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난이 있더라도 어려움이 있더라도 절대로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부인하면 큰일 납니다. 이걸 아시고 우리는 정말 주님을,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는 걸 받은 증거, 아, 정말 살아계시다. 그 구름도 그 바람도 태풍도 비도 다 누가 막어? 하나님이 막아요. 이걸 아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 올해 태풍 불었어요? 안 불었어요? 안 불었어요.
얼마나 과일 많이 땄을 것이었어요. 왜? 태풍 분명히 대한민국 올라가지만 싹 건너갔어요. 누가? 내가 볼 때는 과일 농사진 사람들이 우리 추석 때 뭐 사과 다 떨어지고 배가 떨어지면 큰일 나요. 하나님 머리 그 소원 들었어요. 싹 지나갔어요. 오늘 이거 뭐야? 엘리야는 누구요? 우리가 똑같은 사람. 엘리야도 3년 6개월 동안 비 안 온다게 비가 안 왔고 3년 6개월 동안 마지막에 이제 다 바알 마스라고 치운 다음에 하나님께 간절히 갈멜산에서 기도하니까 손 많은 구름 한번 떠갖고 비가 왔잖아요. 이게 뭐냐? 너희도 똑같은 성전 우리 같은 사람, 엘리야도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너희도 그렇게 살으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어떤 위기가 있어도 예수님의 십자가로 모든 걸 승리한 것처럼 여러분도 저와 여러분은 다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 다 이기는 거예요. 이걸 아시고 오늘 이 메시지를 듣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어려움이 있겠죠. 고통이 있어도 절대로 예수님을 부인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능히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믿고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두 손 번쩍 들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잘못된 거 철저하게 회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같은 죄인, 영원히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 아버지, 우리 같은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처참하게 로마 병자의 채찍에 맞으시고 또 십자가에 돌아가지 받고 아버지 하나님, 그 고통을 우리 같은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그 고통도 모르고 자유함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 아들같이 주기를 준다는 건지도 그것도 모르고 조금만 안 지거나 조금만 고통하면 투덜거리고 원망하고 그랬습니다. 주여 용서해 주세요. 주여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원망할 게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자녀가 건강하고 여러분 남편이 건강하고 아내가 건강하고 자녀가 이걸로만도 감사합니다. 그들 예수 믿었으면 예수 믿는 게 최고인데 예수를 못 믿게 하면 누구 책임이요? 나의 책임이요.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먼저 주관해 주시고 원하옵소서. 오늘 예수님은 아버지의 방법에 다 승리해서 승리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승리하고 주께서 역사하여 아버지 예수 피로 예수 피로 예수 예수 피로 예수 피로 예수 피로 예수 피로 주여 주님 예수 피로 승리하게 해주시기 원하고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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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불어주시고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 승리 역사를 충만해 주시고 아버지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 예수 피로 예수 피로 예수 예수 피로 예수 피로 예수 예수 피로 씻어주세요. 씻어주세요. 예수 피로 예수 피로 예수 피로 예수 피로 예수 피로 예수 예수 피로 씻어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